하나은행 K리그투 이천이십사 삼십오 라운드 경기입니다. 에프씨 안양과 부산 아이파크의 뜨거운 맞대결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임민혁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자, 임민혁이 깊게 붙여줍니다. 김다솔 키퍼가 잡아냅니다. 자, 한 번에 길게 찔러주는데요.
자, 마테우스 쪽으로 봤어요.
뛰어가는 마테우스. 자, 발등으로 받아냈습니다. 가운데로 볼투에 그대로 슛!
어, 잘 봤어요. 저
골! 선제골! 선제 타격을 가하는 홈팀 안양입니다. 살짝 불발이 있었습니다만 다시 볼을 가져옵니다. 자, 앞쪽으로 비어있어요.
저 이거 연결됐어요. 저 김다솔 선방.
슛! 막힙니다. 김다솔의 슈퍼 세이브입니다. 자, 왼쪽 측면에서 동료 살핍니다. 꺾어줍니다. 마테우스 슈팅!
자, 임팩트가
슈팅까지 나왔던 안양의 오늘 오오오 자, 패스미스가 나옵니다.
어, 이거는 미스인데요. 이거는 미스예요.
마테우스 슈팅 벗어납니다.
저 공격 작업을 뭐, 오, 이것도 실수예요.
오오오오 자, 끊겼어요.
자, 패신입니다.
자, 패신.
패신입니다. 패신 골대.
자, 그대로 슛! 골대 강타! 자, 라마스가 볼을 긁어 옵니다. 자, 라마스 안쪽으로 그대로 슈팅!
어, 열려요. 열려요.
벗어납니다. 상위권 경쟁하는 팀들에게 다 패배한 거잖아요.
그렇죠.
자, 크로스 넣어주는데요.
오,
자, 그대로 골문 비어 있습니다. 슈팅!
저,
벗어납니다.
어, 돌아서요.
빠져나오는 유정환입니다. 자, 걷어내는 과정에서 굴절까지 있었는데 김문의 크로스. 자, 어, 다시 유정환에게 돌아왔어요.
저,
슈팅! 골!
하지만 하지만 옵사이드가 올라갔네요.
아하!
자, 득점이에요.
오, 득점이 인정됩니다.
득점이에요. 득점입니다.
유정환의 멀티골!
네.
오늘 경기 멀티골! 팬들에게 선사하는 유정환 선수입니다.
뭐 아직 경기가 끝난 것은 아니지만 저 라마스 오!
자, 라마스 왼발 슈팅!
잘 열었어요.
자, 한 번에 연결을 시킵니다. 자, 야구가 밀고 들어오면 야구!
야구
골! 삼 대 영! 삼 대 영 안양! 김문희 마테우스에게. 자, 마테우스 꺾어줍니다. 오른쪽 야구 슛!
야구
벗어납니다.
라마스 좀 애매합니다.
자, 코너킥 날아갑니다.
저
헤더! 골!
리영진.
리영진! 크로스 날아갑니다. 헤더. 자, 페널티킥을 선언하는 오현진 주심입니다.
네.
라마스 출발 슛 들어갑니다.
자, 들어갑니다. 네.
페널티킥 성공시키는 브루노 라마스. 자, 추가 시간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먼거리 라마스 슈팅! 이렇게 안양과 부산의 삼십오 라운드 맞대결 경기 종료됩니다.